횬쌤의 독해를 위한 N1 단어. N1으로 취업에도 유학에도 도전! 6.教養が磨かれる. 난독, 어지러울 난, 읽을 독, 乱読, 乱読. 권유하다, 권할 권, 勧める, 勧める. 울타리, 담원, 뿌리근, 垣根, 垣根. 뛰어넘다, 뛰어넘을 초, 越える, 越える. 폭 넓은, 폭폭, 넓을 광, 幅広い, 幅広い. 호기심, 좋을 호, 기특할 기, 마음심, 好奇心, 好奇心. 마구잡이로, やみくもに, やみくもに. 실마리, 단서, 손수, 마땅할 당, 手当たり, 手当たり. 모모대로, 버금차, 차례제, 次第, 次第. 상관하다, 얼굴 구, 構う, 構う. 두려워하다, 두려울 공, 恐れる, 恐れる. 버리다, 버릴 사, 捨てる, 捨てる. 역사, 지낼 역, 사기사, 歴史, 歴史. 산지, 나을산, 땅지, 산지, 산지. 종교, 마루종, 가르칠 교, 宗教, 宗教. 예술, 재주예, 재주술, 芸術, 芸術. 상태, 형편, 갖출 구, 합할 합, 具合, 具合. 토란, 토란우, 이모즈르, 이모즈르. 꽉 누르다, 누를 압, 押さえつける, 押さえつける. 뭐뭐 하는 일 없이, ことなく, ことなく. 닥치는 대로 읽다, 읽을 독, 読みあさる, 読みあさる. 인재육성, 사람인, 제목제, 기를 육, 이룰성, 人材育成, 人材育成. 그릇, 그릇기, 器, 器. 연관되다, 빗장관, 関わる, 関わる.
お疲れ様でした。